조건, 뭐뭐 한다면, 이게 앞으로 이제 미래성이니까 뭐뭐 한다면 나오겠죠. 너가 그것을 하게 되면 너는 바보가 될 거야. 바보일 것 같아. 이런 말이죠. 바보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조건이잖아요. 뭐뭐 한다면. 그러니까 가정법하고 연결돼요. 그러니까 to부정사에 이제 to부정사 잘하는 사람은 이런 경우는 to부정사 쓸 거고, to부정사를 잘 모르신 분은 이런 경우 이제 가정법을 쓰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가정법을 쓰면 이제 결국에 이것도 당신이 하는 거죠. If you 하다, do, that 똑같아요, 이게. 너가 그것을 하게 되면 you may be a fool. 너는 바보가 될 거야. 좀 이런 거예요. 문법이, 그러니까 문법은 여러분이 문법을 많이 알면 말이 간결하고 고급스러워지고 문법을 말으면 이제 심플하고 말이 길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초급 영어도 굳이 문법을 몰라도 회화 같은 경우는 초급 영어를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 회화가 좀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회화는 말 그대로 중학교 1학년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만 알아도 회화는 충분히 가능하니까 한국말을 쉽게 해서 그 동사를 이용하면 내가 단어만 공부해가지고 얼마든지 회화가 끝난다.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문법을 모른다 하더라도, 모른다 해서 영어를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회화부터 하세요. 회화부터 하면은 영어가 재밌어지고 또 외국인 뭐 선생님이나 이제 친구들 사귀어가지고 얘기를 시작하게 되면 영어 뭐 하나씩 쭉쭉쭉 늘어가요. 그러다가 이제 to부정사 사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사도 사용하게 되고, 이제 점점 어더에 대해서 조금씩 감이 살겠죠. 네, 그러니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쉽게 쉽게 영어를 하시고, 어려운 분들은, 이제 중고등학생들은 이제 영미 문법으로 하면 쉽게 또 상급으로 간다. 자, 조건은 그래서 이 가정법하고 바꾸는, 이제 바꿀 수가 있다. 근데 이 바꾸는 거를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분사 구문을 막 그 부사절로 고치는 것도 다 해요. 이것도 부사절이에요. 말 그대로 가정법도 부사절입니다. 왜? 주절이 있고 그냥 부가로 오는 거잖아요. 부사구니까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고치려고 하면 다 고치지 이거는 안 고치고 또 이것만 고쳐요. 그러니까 이게 못 고쳐도 상관없죠. 그냥 그 뭐 꼭 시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건데 이제 여러분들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내긴 하는 거지만 아무튼 예, 저는 이제 뭐 한국 교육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인정은 해요. 근데 이제